인천의 부동산 하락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하정민 전주대학교 부동산학과 객원교수와 전화 연결해서 관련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자, 교수님 먼저 인천의 아파트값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는데 지역별로 좀 짚어주실까요?
지금 같은 시장은 전 지역이 다 하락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인천 지역에서도 지역별로 살펴보면은 현재까지의 이제 하락세 같은 경우에 이제 9주 연속 이제 송도가 위치한 연수구 같은 경우가 급매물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프리미엄이 빠지면서 가격적으로 가장 많이 이제 하락이라든지 그런 가격이 낮은 매물들이 많이 나왔었는데요. 지금 이런 급매 물량은 조금씩 소화가 되고 있고요. 이에 반해 이제 구도심 인근인 미추홀구 같은 경우가 지금 이 송도라든지 연수구라든지 이런 데 하락세에 앞서서 조금 더 마이너스 0.4 정도의 하락세를 조금 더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좀 신기한 것이요. 인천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떤 지역은 굉장히 많이 하락을 하는 반면에 상대적으로 가격이 좀 저렴한 지역 같은 경우에는 급매물보다는 또 오히려 가격이라든지 거래가 조금씩 되고 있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역별 온도차가 좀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특히 지금 보게 되면은 매매 심리 같은 경우에도 이제 10주 연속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지금 인천 지역의 물량이 좀 많이 나와 있는 편입니다. 아무래도 이 수급의 불균형 때문에 당분간 또 하락세는 좀 피해갈 수가 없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같은 인천 내에서도 지역별로 온도차가 큰 이유는 뭐라고 분석해봐야 될까요?
네, 그간에 부동산 시장이 활황기일 때 좀 거래가 잘 됐을 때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린 신도시라든지 이제 송도라든지 연수구 같은 지역이 금방 10억 클럽에 가입을 하면서 가격 형성을 좀 이끌었는데요. 이 하반기의 시장 그리고 특히 하락세의 시장으로 부동산 시장이 조금 돌아섰을 때는 지금 봤을 때 무엇보다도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따라서 계양이라든지 이런 지역에 상대적으로 인천과 대비해 봤을 때 가격이 높게 형성이 되어 있지 않고 또 신도시라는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현재 물량이 많아도 이런 지역 위주로 혹은 가격이 저렴한 지역 위주로는 지금 거래라든지 이런 매매가 조금 활성화되고 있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네, 또 요즘에 가장 큰 문제가 바로 깡통 전세 아니겠습니까? 전세 소멸이 가까워졌다는 분석들도 나오는데 가을 이사철의 실수요자를 위한 전략을 좀 살펴보면 어떨까요?
네, 아무래도 금리가 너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금리적인 기조로 전세 선호보다는 월세를 선호하는 경향이 조금 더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이런 기조뿐만 아니라 정책적인 것을 봤을 때에도 이제 세입자나 임차인 모두 다 월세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지금 월세의 전환율이 굉장히 속도가 빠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특히나 이 깡통 전세 같은 경우에는 일반 공동주택인 아파트의 경우에는 가격이라든지 시세가 어느 정도 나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조금 많이 없는데, 신축 빌라라든지 혹은 이제 소규모 공동주택이라든지 나홀로 주택, 나홀로 아파트라든지 이렇게 가격의 공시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은 주택 위주로 일어나기 때문에 만약에 가을철 전세를 구한다 했을 때 이런 부분을 좀 꼼꼼히 살펴보셔야 되고요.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기본적인 겁니다. 등기부 등본을 잘 살펴보고, 그리고 혹시 전입신고를 한 후에도 한 번 더 이제 등본을 확인해가지고 추가 대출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있지는 않은지, 동시적으로 전세 세입자가 전세 등기를 하면서 동시적으로 또 대출을 일으키는 경우가 요즘에 이제 신종 사기 수법으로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전주대 부동산학과 하정민 객원교수였습니다.